아, 오늘은 험한, 험한 시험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봤던 사진을 다시 한번 좀 보여주시면요. 네, 저 사진에서 우리 성지순례팀이 조망하고 있는 산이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사탄에게 시험당했던 시험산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 산에는 시험산 수도원이 있고요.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 어, 저 동굴이 그 시험산 수도원에 있는 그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셨다고 알려져 있는 그 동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순례객들이 저곳을 이제 방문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저곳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이 받으신 사탄의 험한 시험에는 열 가지의 속성이 있는데 지난주에 그 중에 세 가지를 먼저 살펴봤습니다. 그 세 가지가 뭔지 여러분 기억을 못하실 것 같아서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제 설교 준비를 하다 보니까요, 이 나머지 일곱 가지를 하려니까 너무 길어져서 예, 네 가지로 줄였습니다. 예, 어차피 다 기억도 못 하시니까 뭐 열 가지 나열해봐야 별 의미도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중요한 거 일곱 가지를 추려서 지난주에 세 가지를 전했고 오늘 나머지 네 가지를 전합니다. 나머지 또 세 가지는 다음에 기회가 있겠죠. 어, 지난주에 살펴본 사탄의 험한 시험의 속성 세 가지는 이랬습니다. 아, 예고 없이 사탄의 시험이 찾아온다. 그리고 혼자 있을 때 찾아오고 시험에서 자유로운 환경은 아무데도 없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예고 없이 어, 시험이 찾아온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성실한 예배와 성실한 경건 훈련으로 그 예고 없이 찾아오는 사탄의 시험을 우리가 대비해야 된다 말씀드렸고, 성실한 예배와 경건 생활을 꾸준히 하는 성도들은 비교적 시험을 덜 당하게 되고 당하게 되더라도 덜 넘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평시, 평소에도 성실하게 신앙생활한 사람들은 가벼운 시험 정도는 그냥 떨어버리죠. 그런데 평소에 성실한 예배가 없고 성실한 경건 훈련이 없으니까 작은 시험이 와도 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월급이 적을 때부터 십일조 훈련이 되어 있는 성도는 어느 날 갑자기 월급이 많아져도 시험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그 십일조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나중에 이제 시험이 들게 되는 것이죠. 조금만 내 수중에 돈이 더 생겨도 시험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성도에게 돈을 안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혼자 있을 때 사탄의 험한 시험이 찾아온다 그랬죠. 그래서 자꾸만 넓은 광장으로 나와서 교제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모든 것이 없는 광야에도 시험이 있었고 모든 것이 있는 에덴 동산에도 시험이 있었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에 가리지 않고 사탄의 시험이 찾아온다. 그래서 환경을 지킬 것이 아니라 뭘 지켜야 된다고요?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방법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만 충성하는 마음을 가져야 사사로운 시험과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양새인데 하나님께 충성하는 마음이 없으면 시험에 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뜻에 충성하는 자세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나의 뜻을 관철시키는 일로 하니까 사탄의 시험과 유혹에 우리가 시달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세를 가지셔서 마음의 중심을 지키심으로 사탄의 험한 시험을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지난주에 했던 내용인데 다 기억이 나시죠? 네. 제가 얘기해주면 다 기억이 나고 그런 거죠. 네. 이제 오늘은 나머지 네 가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스피디하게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사탄의 험한 시험의 네 번째 속성입니다. 어, 인간의 기본적이고 자연적인 욕구를 소재로 사용하는데 그 자연스럽고 정상적인 욕구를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취하라고 유혹한다는 거예요. 이게 네 번째 시험의 속성이에요. 잘 보십시오. 사탄이 사용하는 소재들은 다 정상적인 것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예수님이 사십 일을 금식하셨어요. 배 고프셨겠죠. 식욕은 너무나 인간에게 있어서 자연스러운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 배고픈 예수님께 그 식욕을 어떻게 채우려, 채우라고 시험을 하냐면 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 시험산 수도원에 있는 사진을 하나 더 보여드리면, 네, 저 돌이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사용했던 돌이라고 추정되는 돌입니다. 네, 그 돌이 굉장히 크죠. 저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면 꽤 배가 불렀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배가 고프면, 우리가 배가 고프면 떡을, 사실은 떡이 아니라 빵이에요. 유대인들은 떡을 먹지 않습니다. 빵을 먹죠. 배가 고프면 빵을 만들어 먹거나 빵을 사 먹으면 돼요. 그죠? 그게 정상적인 방법이에요. 빵을 만들어 먹거나 아니면 돈 주고 사 먹으면 돼요. 그런데 왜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그걸 먹습니까? 왜 돌을 빵으로 만들어서 그걸 먹게 하냐고요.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에요. 비정상적인 방법입니다. 배고픔은 아주 정상적인 것이고 식욕도 아주 정상적인 욕구죠. 그런데 그 정상적인 것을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얻으라고 지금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험한 시험의 속성 네 번째입니다.
가만히 보니까요, 오늘 요즘 우리가 당하는, 오늘날 우리가 당하는 시험의 속성과도 일치합니다. 사탄이 사용하는 도구들은 다 정상적인 것들이에요. 그리고 아주 기본적이고 자연스러운 것들입니다. 예를 들면 성욕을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성욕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아주 정상적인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그러니까 성욕을 갖고 있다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세상이 어떻게 유혹하느냐? 그 정상적이고 자연스러운 성욕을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채우라고 유혹합니다. 우리를 시험해요. 그리고 그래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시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부 관계 안에서 허락하신 이 성욕이라는 즐거움을 깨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넘어가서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그 성욕을 채워도 괜찮다고 이 세상이 여기저기서 외치고 있죠. 그래서 불륜을 미화하는 드라마들 얼마나 많습니까? 심지어 남자와 여자 간의 이 자연스러운 결합을 넘어서 남자와 남자도 괜찮다, 여자와 여자도 괜찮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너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깨도 좋다. 즐겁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정상적인 욕구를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채우라고 사탄이 우리를 시험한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정상적인 것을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채우면서 결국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질서를 깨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확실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무리 정상적이고 정당한 일이라도 그 일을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하면 하나님이 그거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이건 사탄의 험한 시험에 빠지는 행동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상적인 것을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는 믿음과 지혜를 가지셔서 사탄의 험한 시험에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탄의 다섯 번째 험한 시험은 우리의 약점을, 나의 약점을 파고든다는 거예요. 나의 약점을 집중적으로 공격한다는 거예요. 보면 이 절과 삼 절 말씀 다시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에 대한 사탄의 세 가지 시험 중에 왜 먹는 시험이 제일 먼저 나왔을까? 예수님께서 사십 일을 금식 기도하셨기 때문에 배가 고팠겠죠. 그게 예수님의 약점이었어요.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신 예수님의 가장 약한 부분이 어디냐? 이 배고픔이었어요. 음식이었어요. 그래서 사탄이 첫 번째 시험으로 이 배고픔을 자극하는, 배고픔을 채우는 방식으로 예수님의 약한 부분을 건드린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우리의 약점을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한 부분을 건드려요. 그래서 사탄의 시험과 유혹은 절대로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아주 험해요. 사탄은 맞춤형으로 우리를 공격하죠. 모든 사람을 똑같은 방식으로 유혹하는 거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약점을 가지고 맞춤형으로 이 사람에게는 A라는 방법으로, 이 사람에게는 B라는 방법으로 공격한다는 거예요. 삼손의 약점이 뭐였습니까? 삼손의 약점은 여자였어요. 여자에 약했어요. 그래서 그 약점이 이미 들릴라를 만나기 전부터 만천하에 공개가 되죠. 사사기 십오 장을 보면 삼손이 역대급으로 가장 큰 승리를 거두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 엔학고레라는 곳에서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들 천 명을 그냥 때려 죽이는 그런 놀라운 승리의 스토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십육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날 낮에 하나님의 큰, 하나님 주시는 큰 승리를 경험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홀로 있을 때 기생을 찾아갑니다. 이게 삼손의 약점이었어요. 삼손의 약점은 여자였습니다. 사탄이 삼손의 약점을 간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만 여자라는 도구로, 여자가 도구라는 게 아니라 사탄이 그 여자를 도구로 유혹을 하는 거예요. 다윗의 약점이 뭔지 아세요? 다윗의 약점, 똑같이 여자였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다윗이 밧세바가 목욕하는 모습에 넘어가기 전에 이미 성경은 다윗의 약점이 있음을 폭로하죠. 사무엘하 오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아니 무슨 내용이에요? 다윗이 첩을 뒀다는 내용이에요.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였냐면 자꾸 이 여자 저 여자를 막 왕궁에 끌어들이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내가 미갈 한 명이었는데 미갈과 헤어지고 난 다음에도 아비가일을 아내로 삼고 또 다른 여인을 계속해서 아내로 삼으면서 첩을 두는 것입니다. 다윗의 여자 욕심은 끝이 없어요. 성경이 이것을 폭로합니다. 다윗의 약점도 여자예요. 그래서 사탄이 무엇으로 다윗을 넘어뜨려요? 밧세바라는 여자를 가지고 다윗을 넘어뜨리죠. 그러니까 맞춤형 시험입니다.
반면에 그 다윗과 비교할 수 있는 사울은요, 여자가 약점이 아니었어요. 사울의 약점은 뭐였냐면 시기와 질투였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사울을 여자로 공격하지 않아요. 시기와 질투로 넘어뜨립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시죠. 읽겠습니다. 시작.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화면이 안 넘어갔군요. 네, 전도사님이 내려 있, 내려와 있으니까 또 화면이 안 넘어가네요. 네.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최초의 랩이 나옵니다. 어쩌면 저 여인들이 라임을 저렇게 딱딱 맞췄는지 모르겠어요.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 그러면서 <laughs> 막 사울 앞에서 랩을 하니까 사울이 막 열이 받는 거예요. 이 랩을 들은 후에 이 사울이 질투심에 사로잡혀서 그날 이후로 사울은 온통 누구만 봅니까? 다윗만 보기 시작해요. 사울은 한 나라의 왕이었어요. 국정을 돌봐야 돼요. 근데 관심이 없어요. 오직 정적 다윗을 제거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사울의 약점이었거든요. 시기와 질투심. 사탄이 자꾸만 그 부분을 긁어 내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내가 특별히 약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 약점을 보완해야 됩니다. 우리 중에 불평이 약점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탄이요, 그 불평을 계속하게 만들어서 결국엔 일을 키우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약점이에요. 그래서 돈만 좀 주면 그냥 홀랑 넘어가요. 그 약점이라고. 그러면 사탄이 계속해서 돈을 가지고 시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약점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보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가 그게 약점이라면 그것을 아주 조심해서 기도하면서 다룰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나의 약점을 공격하기 때문에 나의 약점이 무엇인지를 인식하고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사탄의 험한 시험의 속성 여섯 번째는 그 시험이 아주 달콤하다는 거예요. 너무 달아요. 네, 꿀처럼 막 달아요. 그러니까 달콤하지 않으면 이 시험과 유혹이 아니겠죠. 그러나 사탄은 유혹하면서 그 달콤함의 끝에 그 끝은 달콤하지 않고 쓰다는 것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마귀가 오늘 예수님에게 한 세 가지의 시험을 보십시오. 얼마나 달콤하고 멋진지 몰라요. 돌을 떡으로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만한 돌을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그 이만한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하고 달콤하겠습니까? 얼마나 멋진 일이겠어요. 막 한번 해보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굳이 달리지 않으셔도, 그 십자가 고통을 굳이 당하지 않으셔도 온 천하의 영광을 얻을 수 있다면 정말로 멋진 일 아니겠습니까? 너무 달콤한 일이죠.
하늘에서 내가 뛰어내렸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나를 탁 받아준다면 얼마나 신기한 일이겠어요. 너무 달콤하죠. 그런데 만약에 사탄의 말을 예수님이 듣고 돌을 떡으로, 돌을 빵으로 만들어 먹었다면, 그래서 사탄에게 절을 했다면, 높은 데서 예수님이 뛰어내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잠시 배고픔은 해결하고 잠시 영광은 누렸을지 몰라도 사탄의 그 달콤한 시험에 넘어가면 메시아로서의 받게 되는 그 영원한 영광, 거기서는 그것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잘, 잠깐의 달콤함은 누리는데 그 뒤에 쓴맛을 아주 길게 보게 되어 있어요. 그게 사탄의 험한 시험의 속성입니다. 사탄의 험한 시험의 특징이 뭐냐면 소탐대실하라는 거예요. 소탐대실. 작은 달콤함을 얻고 큰 쓴맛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권하면서 좋은 이야기만 합니다. 달콤한 이야기만 해요. 야, 이거 먹으면 눈이 밝아질 거야. 또 하나님처럼 될 거야. 그 얘기만 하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다는 얘기 안 합니다. 저주를 받는다는 얘기 안 해요. 그런데 또 하나의 결과가 있죠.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이 땅에 사망이 오게 된다는 것을 사탄은 절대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좋은 것만, 달콤한 것만 얘기하죠. 밧세바가 목욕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시험합니다. 저 아름다운 여인을 품에 안아봐라. 얼마나 좋겠냐. 온갖 달콤한 얘기를 다 하죠. 그러나 사탄은 우리가 다 아는 진리를 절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여성들은 다 아시죠? 그놈이 그놈이다. 다 아시잖아요. 남자도 다 알아요. 그 여자가 그 여자다. 다 압니다. 그런데 사탄이 아, 그, 그, 그 여자가 그 여자가 아니야. 뭔가 더 달콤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탄은 절대 이 진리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잘, 잠깐의 달콤함에 빠진 결과 얼마나 많은 시간을 다윗이 그 괴로운 침상에서 보내야 하는가는 얘기하지 않죠. 사탄은 절대로 말해주지 않습니다. 불륜이 그런 거 아닙니까? 불륜? 불륜. 짜릿한 하룻밤의 일탈을 즐기라는 거잖아요. 아름다운 여자, 멋진 남자에게 취하라는 거예요. 달콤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배우자가 상처받고 사랑하는 자녀들이 평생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죠. 이 얘기는 절대로 해주지 않습니다. 그냥 그 하룻밤의 달콤함만을 이야기하죠. 그 순간 이 일탈을 즐기라고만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 불륜도 뭐 사랑이라느니 뭐 그따위 소리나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십 대 미혼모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순간이 얼마나 즐겁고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혼전, 혼전에 관계하는 게 젊은이들에게는 얼마나 그게 달콤한 유혹인지 모릅니다. 사탄이 얘기하죠. 그 순간을 즐기라고, 즐기라고. 그런데 십 대가 임신했을 때, 혼전 임신했을 때, 평생 짊어지고 가야 할 그 굴레가, 그 쓴맛이 얼마나 큰지는 사탄은 절대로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발 부탁드립니다. 사탄의 달콤한 말에 속지 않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휴대폰 살 때 보면 다 아시잖아요. 거기 뭐 공짜라고 쓰여 있잖아요. 근데 가보면 공짜예요? 공짜는 없어요. 요즘은 없어진 용어 같은데 아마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은 아실 것 같아요. 제비족 아세요? 뭐 넘어가 보신 분 계신, 계신가 봐요. 굉장히 웃으시는데. 예. 남편 있는 여성들이 왜 예전에, 요즘은 제비족 없는 것 같은데 왜 제비족에게 넘어갔죠? 남편은 나에게 해주지 않는 달콤한 말을 막 해주거든요. 아, 막 예쁘다 그러고, 아, 사모님 너무 이렇게 친절하다 그러고, 너무 아름답다 그러고, 그러면서 내가 네 주머니에 있는 돈을 다 훔쳐갈 거야, 그런 얘기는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자꾸 제비족에 우리 이 남편 있는 아내들이 자꾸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뭐 한국의 남편들이 뭐 달콤한 말을 할 줄 압니까? 예. 제가 여성들에게 부탁드리는데요. 그냥 하나님께서 한국 남자들을 달콤한 말을 못하게 창조했다, 창조했다고 생각하세요. 그게 훨씬 마음이 편합니다. <laughs> 벌써 아멘 나오지 않습니까? 일부 때도 굉장한 공감이 있었어요. 네. 한국 남자는 그냥 그렇게 창조됐다, 그냥 그렇게 믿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 아내도 그렇게 믿기를 축복합니다. 네. 네. 달콤한 말을 안 해도 내 남자가 최고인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남성만 아멘 하더라고요, 일부 때도. 네. 화려하지 않아도 내 여자가 최고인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뭐 약간 뭐 지금 성대결로 싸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달콤함에는요 독이 숨어 있어요. 독이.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반대를 얘기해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성경은요, 처음에는 고난이 있대요. 나중에는 영광이 있대요. 근데 사탄은 언제나 우리에게 처음에 영광이 있을 거야 만 얘기합니다. 나중은 얘기하지 않아요. 사탄의 험한 시험과 정반대의 말씀이 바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의 말씀이죠. 시험의 첫 맛은 언제나 달콤하지만 나중엔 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반대예요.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받을 때 어렵습니다. 그리고 순종하기가 쉽지 않아요. 순, 순종하려면 많은 희생의 대가를 치러야 돼요. 써요.
말씀이 처음부터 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그 열매는 달게 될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중에 단 거예요. 시험과는 반대예요. 처음에는 달콤하지만 그 결과는 굉장히 쓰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처음에는 써요. 그런데 나중에는 아주 꿀송이 같이 단 하나님의 열매를 맛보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처음에는 쓴 것 같으나 이 말씀이 내게 양식이 되죠. 처음에는 쓴 것 같으나 나중에는 꿀송이 같은 말씀이 됩니다. 그 단맛을 우리 성광에 속한 모든 성도들 놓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탄의 험한 시험의 속성 마지막 일곱 번째는 시험은 시험일 뿐이라는 거예요. 마귀가 나를 유혹하지만 마귀가 할 수 있는 것은 시험하는 것까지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결국 결정은 내가 하는 거라는 거예요. 잘 보십시오. 본문 삼 절에서 사탄 예수님을 유혹해요. 이 돌을 가지고 한번 떡으로 만들어 먹어볼래? 사탄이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예요. 이것을 할지 말지는 예수님이 결정해요. 육 절에서 뛰어내리라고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죠. 절대로 사탄이 예수님을 낭떠러지에서 밀지 않습니다. 뛰어내릴, 뛰어내려 보라고 권면만 할 뿐이에요. 유혹만 할 뿐이에요. 시험만 할 뿐이에요. 뛰어내리고 안 뛰어내리고는 예수님이 결정하는 거예요. 구 절에서 내게 엎드려 경배하라. 사탄은 그렇게 말만 합니다. 예수님의 머리를 땅에 쳐박지 않아요. 예수님의 무릎을 꿇치지 않습니다. 경배할지 말지 예수님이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사탄은 시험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 시험자는 시험밖에 못해요. 최종 선택은 누가 하느냐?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시험에 넘어가는 건 누가 넘어가는 거예요? 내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었다. 사탄의 시험에 어쩔 수 없었어. 사탄의 시험이 너무 강했어. 사탄에게는 그런 능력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탄에게 그런 능력을 주신 바가 없어요. 사탄은 시험만 하고 유혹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 그 시험에 굴복할 것인가 극복할 것인가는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결정을 내리는 주체는 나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잘못이 그거 아닙니까? 타락하고 나서 하나님이 묻죠. 야, 왜 따먹었냐? 그 선악과. 내가 먹지 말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아담이 뭐라 그래요? 하와가 먹으라 그래서 먹었어요. 하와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자기가 결정해서 따먹고 나서 남 탓합니다. 남자들이 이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네. 하나님이 하와에게 묻습니다. 너 왜 먹었냐? 그러니까 하와가 뭐라 그래요? 뱀이 나를 유혹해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따서 먹어놓고 뱀은요, 지혜로워질 거야, 하나님처럼 될 거야 말만 했어요. 따먹은 건 누가 따먹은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따먹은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밧세바가 하도 요염하게 유혹해서 넘어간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밧세바는 여성이라면 한 달에 한 번씩 할 수밖에 없는 그 생리로 인해서 정결례를 하기 위해서 목욕을 한 것뿐이에요. 밧세바가 다윗을 유혹하지 않았어요. 결정은 누가 한 거예요? 다윗이 한 거예요. 시험에 대하여 어쩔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이길 수 있어요. 시험에 대해서 어쩔 수 없는 것은 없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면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에게 모든 시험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에게 그 권능이 있어요. 그걸 알고 사세요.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거를 깨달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시험이나 유혹이라는 말에 가장 잘 어울리는 캐릭터가 있는데요. 아마 이 세이렌이라는 캐릭터일 것 같습니다. 이 세이렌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반은 여자이고요, 반은 그 새인, 아름다운 그 요정입니다. 세이렌은 저항할 수 없는 아름다운 노래로 바다의 선원들을 유인해서 죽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위험을 알리는 신호를 사이렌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 유래가 바로 이 그리스 신화의 세이렌입니다. 그 사진을 보여주시면 우리가 애용하는 스타벅스의 로고가 바로 이 세이렌이에요. 그래서 스타벅스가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laughs> 저도 스타벅스 참 자주 가는데. 네. 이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라는 책을 보면요, 이 세이렌이 이 오디세우스를 그 유혹하죠. 그때 오디세우스가 이 세이렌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쓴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기의 몸을 배의 돛대 위에 묶은 거예요. 이 오디세우스는 돛대에 자기의 몸을 묶은 상태에서 세이렌의 그 황홀한 노랫소리를 듣게 됩니다. 물론 이 오디세우스는 세이렌의 유혹에 매료되어서 돛에 묶여있는 자신의 몸을 막 풀어달라고 아우성을 쳐요. 그러나 이 오디세우스의 부하들은 오디세우스가 결박을 풀어달라고 요청하면 요청할수록 더욱더 단단하게 그의 몸을 이제 묶습니다. 그래서 오디세우스가 세이렌의 유혹과 시험을 극복할 수 있었다는 내용이 그 오디세이아라는 책에 나옵니다.
성도인 우리에게도 필요한 전략이 이것 같습니다. 사탄의 험한 시험이 찾아올 때 나를 묶어야 돼요. 어디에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바울은요, 자기를 십자가에 묶는 수준을 넘어서서 십자가에 어떻게 했대요? 못 박았다는 거예요. 자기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예요. 사탄의 험한 시험을 이기는 길은 복음과 교회 공동체에 나를 단단하게 묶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신앙생활하면요, 사탄의 험한 시험 잘 이길 수 없어요. 우리가 왜 순모임을 하고, 우리가 왜 남녀전도의 모임을 하고, 우리가 왜 성광 공동체로 묶여있는지 아십니까? 그 일을 함께, 사탄을 이기는 그 일을 함께 도모하기 위해서 묶여있는 것입니다. 오디세우스가 돛에 자기 자신을 묶었듯이 단단한 진리의 돛에 내 몸을 묶어둔 사람. 오디세우스가 부하들이, 오디세우스의 부하들이 그 돛을 더 단단하게 붙잡았듯이 교회 공동체에 자기 자신을 묶어놓고 교회 공동체의 도움을 받기 원하는 그 사람만이 이 세이렌과 같은 유혹과 같은 이 사탄의 험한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탄의 험한 시험이 내 삶 가운데 찾아올 때마다 십자가로 달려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자가 앞에 가서 기도하세요. 그냥 멍하니 있다가 사탄의 험한 시험에 당하지 말고 십자가 앞으로 나오십시오. 그리고 중보기도를 요청하세요. 내 주변에 영적인 끈으로 묶여있는 나의 순원들에게, 그리고 교회 공동체들에게, 그리고 교역자들에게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목사님, 이런 시험이 있습니다. 극복하게 해주십시오. 그 요청하는 것이 얼마나 큰 능력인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의 삶을 묶고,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 나의 삶을 묶어서 저와 여러분이 사탄의 험한 시험을 이겨 승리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예수님께서 시험 당하셨던 그 시험산이 시험 받은 산이 아니라 시험에서 승리한 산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